30%잖아. 30%, 30%, 뜰 확률 30%. 아우씨, 아, 이게 아니네. 아이씨, 타이밍이었는데 방금. 30%. 제발 30% 눌렀어. 자, 모서리 전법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발. 나 이러고 가면 눌러야 되지. 나 안 보아, 진짜. 나 안 볼 거야, 이거. 제발, 진짜. 얘네 나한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오늘 큐브하고 이거밖에 안 남았거든요. 저 지금 다 터졌잖아요. 무기도 터졌고 이것도 터지고 갑옷도 터져서 지금 대충 요거 쓰고 있거든. <laughs> 7강 저거 터지면 지금 입을 게 없어가지고 다 터져서 급할지는 아닌데 참아야겠지. 내일 질러야겠지. 아, 다들 미리 질렀구나. 나 3개 질르고, 아, 나 너무 많이 질러서 다 터진 것 같아 벌써 막 이랬는데 이거 질러가지고.
잠시 후.
아, 이거 질러? 근데 이거 지르려면은 서클릿 아무거나 대충 낄 게 있어야 되긴 하는데 이거 뭐 질러도 되잖아. 나 어차피 벌써 3개 날랐는데 장비 3개가 지금 날랐는데 얘도 뭐 질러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 영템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냥 냅뒀는데 돌려 돌려로 circlet을 하나 만들어 놓으라고. 아니 얘가 뜰 수도 있잖아. 터지면은 이제 circlet 해야겠지? 45%. 뜰 확률 45%. 요새 방송에서 계속 터져가지고 무기 뜨고 난 뒤부터 어차피 근데 아주 4tier 가야긴 해야 되잖아. 그치? 아, 근데 떠주면 좋겠다. 진짜 제발. 그냥 18%, 18%, 18%, 18%! 욕하는 건 아니고. 아, 나 어제 못 보겠던데. 아, 나 그냥 눌러? 난 재물 같은 거 안 하니까 재물하면 더 터지잖아요. 엊그저께 재물했다가 13강 날라가지고. 그냥 몰라. 그냥 지른다. 아, 이거 왜 안 눌려? 나 안 볼래. 아, 안 볼래. 잠깐만, 이거 모서리 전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가운데? 어? 아? 어? 아? 일단 10 떴다. 네, 최강상선이 떴어요. 내 얼굴이 누렇게 떴네. 이 말 하려 그랬죠, 지금. 일단은 10은 됐다. 오. 아, 이게 뜨네라뇨. 뜬다고 지르라며. 아니, 지금 장비 3개 날려먹고, <laughs> 이번 이제 4개, 네 번째 건데, 이거는. 한 번 더? 16%? 뜰 확률 40%죠. 1강이든 2강이든 일단 뜰 확률 40%, 터질 확률 60%, 40%, 60%, 40%, 40%, 80% 될 수 있지. 40% 진짜. 뭘 저냐고? 전다고. 나 지금, 나 저러, 지금. 이야! 나 못 보겠어. 잠깐만, 모서리 전법 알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자, 갑니다. <laughs> 진짜 제발. 12, 진짜 제발. 진짜, 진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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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10이 됐어! 헐, 진짜! 헐! 헐! 이게 왜 뜨냐니! 뜬다며! 지르라며! 지금 지르라며! 진짜 헐! 10이 떴어! 헐! 헐! 오늘이었네. 무기도 오늘 질렀어야 됐네. 30% 이제 30% 확률이에요. 뜰 확률이 30%, 터질 확률이. 모서리 전법. 12는 멈춰야 된다고요? 딴 거 질러야 되나? 딴 거 3tier가 없는데? 장신구 중에? 아니 근데 3tier 다른 악세가 없어요. 제가 악세가 딴 게 악세가 다 별로 안 좋아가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12까지 갔는데 지금 9에서 12까지 갔는데 아닌가? 그만하고 다른 거 질러야 된다고? 아 그런가? 아 그것도 그런데. 에? 오늘 왜 그러냐고요? 아니 지금 장비 3개 날라 먹었잖아. 지금 무기도 없고 반중력도 없고 갑옷도 질렀다고요. 어제 방송 안 하고 있을 때 갑옷 이상한 거 끼고 있다고요. 제가 장신구는 안 건드려서 지금 오늘 하고 있거든요. 장신구는. 아 3tier 다른 악세가 없다. 그냥 갈게요. 아니 뜰 때 뜨지 않을까요? 그쵸? 이거 복구하려고요. 복구 이벤트 30%잖아. 30% 30% 뜰 확률 30%. 아우씨, 아, 이게 아니네. 아이씨, 타이밍이었는데 방금. 30% 제발 30% 눌렀어. 자, 모서리 전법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발. 나 이러고 가 눌러야 되지. 나 안 보아, 진짜. 나 안 볼 거야, 이거. 제발, 진짜. 아. 아니 12 갔잖아. 그래도 9에서 12까지 갔으니까. 큰일 났네. 서클릿 낄 게 없네. 지금 이 장비가 다 너덜너덜해져가지고. 복구받아서 14가 아니고 복구받으면 껴야죠. 지금 일단 내가 이번에 무기 13강 복구받아야 되고 3tier 13강, 그 다음에 반중력은 9강이구나. 그 다음에 갑옷도 안 떴지. 갑옷도 그냥 그대로고. 하나 더 뭐지? 아 서클릿 12. 장비창 비었네. <laughs> 지금 벌써 4개 날려먹어가지고. 아 투력 계속 떨어지네. 장비 지금 4개 날려먹었더니. 안 그래도 낮은데. 크레딧으로 대충 4 정도 만들어서 쓰삼. 어차피 복구되니까. 아 얘요? 아 이거? 나는 항상 제일 max로 가도 11강은 진짜 많이 뜨던데 11강 이상 안 뜨더라고요. 얘 30%네. 아까 30% 날라갔죠. 아까 서클릿 30%였는데 터졌잖아? 12에서? 그러면 얘라도 바로 지르지 말고 4강을 만들고 지르라고요? 이게 난 재물처럼 될까봐 일단 하고 갈게요. 이거 뭔가 그래도 진짜 13만 떠주세요. 내가 뭐 많이 바라나요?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제발 이번에 모서리 제발 30% 진짜 진짜 나 진짜 제발. 야 진짜 제발 나 못 보겠다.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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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13 가는 게 힘들었네. 어떻게 갔었지? 잠깐 일단 나 맞다. 이거 사서 써야 되는데. 이거 맞다. 저번에 까먹고 이거 안 샀어가지고. 그죠? 아, 이거 사면 되네. 이거 한 개만 사서 끼면 되나? 이거를 스킬 10까지 했고 30%가 다 실패했으니까 20%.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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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12강! 드디어 떴다! 드디어! 됐어. 오, 됐어, 됐어, 됐어. 드디어, 와. 드디어 12강. 진짜 힘들었잖아요. 저희 8강까지 갔다가 11강에서 8강까지 갔다가 10강까지 갔다가 다시 8강 갔다가 다시 10강, 11강, 다시 8강. 이거를 몇 번 반복하고 저번에 11강 때 11강 건드렸다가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다, 이건 다음에 하자 이러고 냅뒀잖아. 오늘 딱 했는데, 오, 아니 이거 20%가 떴네? 아, 이거 20% 뜨는 거보다 아까 전에 서클릿 30% 떠주지. <laughs> 14강이라도 되게 해주지. 스킬은 어차피 다시 언젠가는 하다 보면 다시 11강 되고 이럴 것 같은데 지금이었네, 타이밍이.